오늘 말씀의 제목은 축복의 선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읽기만 해도 좋은 말씀이고 누군가 이 말씀을 들어서 축복해 준다면 너무 행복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신명기 28장은 총 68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절에서 14절까지는 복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15절부터 68절까지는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복을 약속하신 말씀보다 저주를 경고하시는 말씀이 더 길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복받기를 원하지만 복을 받는 길보다 저주를 경고하신 길이 더 넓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26절 이하에 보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심산에서는 너희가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또 앞으로 읽게 될 신명기 30장 19절에 보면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복과 저주라고 하는 건 이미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앞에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걸은 것은 믿음의 길에 두 가지 측면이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는 구원의 길입니다. 신명기 7장 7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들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이어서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다만이라고 하는 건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구원의 은혜를 얻은 건 그들이 무슨 특별하거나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고 전적인 은혜로 받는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길에 또 하나의 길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축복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내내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명령을 너희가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구원의 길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이지만 축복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선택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을 축복의 길로 만드는 선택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오늘 두 가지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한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순종을 선택해서 그것이 축복의 마중물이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2절에서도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순종하면 너희가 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복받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순종이 아니라 그 말씀을 따르기를 좋아하고 또 순수한 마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삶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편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삶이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 어떤 복을 주십니까? 3절에 보니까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성읍은 가정이 있는 곳이고 들은 농사짓고 목축을 하는 일터입니다. 하나님 복 주시면 어느 곳에서나 축복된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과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지금 현재 그리고 내 가정의 자녀에부터 기르는 그 가축의 새끼까지 미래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릇이 복 받는다라고 하는 건 그 그릇을 함께 사용하는 식사의 공동체, 그 식사의 자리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6절에 보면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올 때 안식을 얻게 되고 또 나아갈 때 세상을 넉넉히 살아갈 용기도 얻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장소나 시간 혹은 특별히 하는 일에 관계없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삶 전체가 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1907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길선주 장로가 회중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공개적으로 통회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은 축복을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1년 전에 내 친구 한 명이 세상을 떠날 때 나에게 부탁했습니다. 나는 이제 세상 떠날 것 같으니 내 재산을 좀 잘 정리해 주오. 내 아내는 셈이 약하오. 라는 그런 부탁이었습니다. 나는 염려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미망인의 재산을 관리하면서 미화 100달러 상당의 금액을 사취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그 돈 전액을 미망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길선주 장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깨달았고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평양 대부운동이라고 하는 영적인 복과 또 이후에 우리 민족이 식민 통치와 전쟁을 이겨내고 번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마중물이 되는 사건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맨 먼저 장소와 시기 또 업종을 고려합니다. 물론 장소가 좋지 않거나 시기가 좋지 않고 또 업종을 잘못 선택해서 그 사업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덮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면 안 되는 것도 되고 안 될 일도 되고 부족해도 그것을 주님의 은혜로 메워 주신다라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믿음의 사람은 결국 복받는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선택하고 누리라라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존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곳에 머물지 말고 너희들의 삶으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축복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름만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 백성으로 살 때 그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복이 어떤 복입니까? 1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10절에 보면 땅의 모든 민족이 여호와의 이름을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우리로 하여금 사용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2절 이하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을 선택하며 산다라는 건 그 권세를 내가 선택하고 누리며 사는 데 있는 것입니다. 저희 둘째가 얼마 전에 휴가를 왔다가 갔습니다. 휴가 와서는 제일 먼저 제 옷장에 가서 입을 만한 옷 다 꺼내가지고선 입고 다녔습니다. 그리고는 뭐 셔츠도 막 꺼내서 이거 안 입으세요? 그럼 제가 가져갈게요. 그리고 가져가 버렸습니다. 넥타이도 신발도 뭐 다, 심지어는 죄송합니다, 속옷도 안 가져왔다고 제 속옷도 다 입고 그냥 갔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갈 때 필요한 건 다 가지고 가고 도착해서는 아, 미리 말씀 못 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가져왔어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자녀의 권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것, 이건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선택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교우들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 삶이 새롭게 창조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축복된 삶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축복을 선택하는 교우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우리 앞에 하나님께서 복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하나도 남김없이 삶에서 누리며 또 그것을 마음껏 삶에서 풍족하게 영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내 삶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